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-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1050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도끼입니다. 도끼입니다.
정답은 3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1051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1. 플라이어입니다. 2. 드라이버입니다. 3. 기어 풀러입니다. 4. 육각 렌치입니다. 1. 플라이어입니다. 2. 드라이버입니다. 3. 기어 풀러입니다. 4. 육각 렌치입니다.
정답은 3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1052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무슨 색의 옷이 필요하세요? 무슨 색의 옷이 필요하세요?
정답은 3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1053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금요일에 여행을 가요. 금요일에 여행을 가요.
정답은 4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1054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4시에 미용실을 예약했어요. 4시에 미용실을 예약했어요.
정답은 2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1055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몸이 안 좋다면서요? 몸이 안 좋다면서요?
정답은 3번입니다. 한국어놀이터 듣기 1056번 문제입니다. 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새 운동화를 샀어요? 새 운동화를 샀어요?
정답은 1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